오늘의 쿠키런 킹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모험의 탑 1주년 기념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를 하면서 크림소다 맛 쿠키가 갑자기 킹덤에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모험의 탑을 깔아서 이제 플레이를 하면 크림소다 쿠키를 두 개를 준다 하는데 뭐 필요 없고 크림소다 뽑으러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에서 뽑아야지. 5별 정도만 찍고 한번 성능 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크림소다 뽑으러 가자! 출발! 그 손은 뽑아야지. 아니 크림소다가 <laughs> 오, 영혼석 두 개. 모탑을 벗어나면 좀 이뻐지는 것 같아. 5분으로 넘어갈 때도 그렇고 킹덤으로 넘어올 때도 그렇고 좀 많이 이뻐져서 와. 그래서 언제 나오냐? 다음. 어? 떴다 떴다. 일단은 용커클. 크림소다 떴니? 아니 에픽인데 그래도. 아니 비스트 에이션트 아닙니다. 에픽입니다. 에픽. 에픽이면 좀 빨리 떠줘야. 이번에 뭐 5성 보상 같은 건 있나요? 크림소다? 따로 없겠지? 있어요? 있으면 더 좋고. 가자! 가자 가자. 크림소다? 언제부터 얘가 일탈을 하기 시작했지? 크소가 오토바이도 사나요 요새? 다음. 늘 있는 픽들 사수해. 오, 용커클. 용커클 좋아요. 잘 뜨는데? 맛있다. 떴니? 에픽? 아니 왜 다 이상한 픽들만 나와. 탕탕 특공대. 다음. 용커클. 이제는 나와라 크소야. 아니면 비스트를 줘. 비스트를. 에픽? 어쩔. 블랙 사파이어. 세 번째 픽돌. 비스트 완제보기 미션이. 아니 근데 바로 성공하겠는데요 지금? 느낌이 좋은데? 떴니? 비스트! 아, 이러다가 크림소다 빼고 다 보겠어 지금. 크림 유니콘인가요? 다양하게 나오네. 다 크림소다 왜 안 나오냐고. 와 뭐야, 몇 연속이야. 이러다 영혼석으로 모이겠어. 빨리 나와. 가자 가자. 비스트는 아니고 에픽. 다섯 번째 음유시인. 음유시인이 킹덤 되게 귀엽게 잘 나왔어. 카쿠 보면 아저씨인데 완전. 다음. 용커클 연속해서 계속 나오는데. 픽돌 그만해. 픽돌 그만해. 한 번은 보자. 아, super epic. Super common. 다음 용쿠. <laughs> 아니 용쿠도 일곱 번째 고등급. 아니 왜 이렇게 잘 떠? 잠깐만. 오늘 좀 잘 뜨긴 잘 뜨는데 이게 픽돌이랑 좀 그런 것만 잘 뜨네. 비슷한 건 안 되나? 아, 에픽? 금계와 크림소다 빼고 다 보겠어 진짜. 다음. 그만해라 이제. 그만하고 크림소다 줘라. 그만해. 지금까지 잘 나와서 그런지 업보 청산 한번 당하겠는데 이러다? 아, 잘 나온 거 지금 평균회귀 하는 중. 그만. 아니 영혼석 10개 0.5 크림소다. 아니 영혼석이 먼저 나오네. 영혼석으로 완제가 먼저 나오네. 완제 달라고요 제발. 그만하세요. 아, 용커클 그래. 완제도 됐으니까 이제 줘라. 할 거 했잖아. 나쁜 픽들로 뭐 금계와 이런 거 말고 착한 픽들로 피스트. 아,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오.
뭐야. 아니 왜 건물 옥상에 서있냐. <laughs>
시원하게 톡 쏘는 맛까지 보여줄게.
캬, 크림소다. 이쁜데요? 괜찮은데요? 드디어 나와줍니다. 모션이 되게 간결하긴 한데 킹덤 에픽 특이죠? 부드럽다고 방심했다간 큰 코 다칠 걸 어디 갔어. 되게 짧게 나오는데 와, 이쁘다. 최초로 모험의 탑 탈출한 쿠키 어서 오고. 마저 좀 뽑아볼까요? 용딸만 나가라. 다음 모탑 마스코트. 다음 용커클. 비스트 하나만 보자. 크소도 크소인데 비스트 한 번만 보자. 누구? 아니 레전더리? 불정아! 그래, 내가 너 뽑기에 돈을 얼마나 많이 썼는데, 지금 뭐 퇴물이 됐다는 얘기도 좀 있긴 한데, 아니야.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퇴물이 아니지. 스토리 밀 때 되게 좋죠, 이 친구. 그래도 수호의 성전에서 맛있지? 와, 근데 얼마나 뽑았으면 벌써 초월이냐? 오케이, 다음. 오, 용커클. 아니 오늘 잘 나온다니까? 아니 그냥 제가 봤을 때 비스트나 에이션트 뽑기만 아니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거기만 유독 운이 없어 지금. 거기에서 운이 좋아야 되는데 이런 그냥 짜바리 뽑기에서만 운이 좋으면 어떡해. 가자 가자 가자! 그 손이 나만 믿어. 아니 학생 회장이 되면 지붕 위에 올라가도 되는 거예요? 너 모범생 컨셉 아니었니? 모범생이 지붕 막 밟고 다니기 있어? 다음. 옥상이 아니잖아, 지붕이잖아 저기. 다음. 용커클 좋다. 좋아요. 누구니? 에픽 버터롤. 용커클. 와, 3개? 3개 뭔데? 비스트 좀 기대해도 되나 이러면? 자, 첫 번째 나만 믿어. 바로 그냥 점프. 다음 에픽 이크소. 좋은데요? 크소 2개. 마지막 하나. 세 번째 에픽. 2개 나온 걸 축하하는 마카롱. 2개는 떴으니까 에픽 3개네. 다음 모탑이 1주년이라고 되게 다양하게 하네. 저기 오븐브레이크에서도 모탑하면 챙겨주는 거 있거든요. 약간 쿠키런이 쿠키런 관련 게임을 좀 많이 해야지 좀 이득을 보는 게 있어요. 이게 다 다양하게 해야 돼. 뭐 오프라인 행사를 가도 막 랜덤 박스 사서 주는 뭐 쿠폰 같은 거 보면 킹덤, 오븐, 모탑 그냥 다 쿠폰 하나씩 들어있으니까 뭐 안 하면 좀 손해야. 요새는 거기 세계관에 카쿠까지 추가돼서 눈반짝 카쿠 쿠폰도 나오는데 카쿠는 요새 현이님 그냥 드리거든요. 쿠폰 있으면. 아, 카쿠는 이터널 슈가 3개? 카쿠 너무 할 게 많아. 너무 옛날 게임이야. 에픽 말차이. 다음 용커클. 또 에픽. 크림소다. 좋다. 이쁘다. 크수야 시원하다. 스킬 쓰는 거 한번 보러 가야겠네. 오븐은 좀 맛있는 거 많이 주는데 킹덤은 크소 완제 2개라 좀 애매. 오, 좋아요. 아, 분수조? 분수 데코야? 아, 데코는 조금. 자, 비스트 안 나오네. 블랙 레이즈. 다 용딸. 나 비스트 완제 보러 가야 된다. 용딸만 나가? 약간 크림소다 맨 처음 나왔을 때 이게 바다요정이랑 컨셉 비슷하지 않나 얘기 나왔는데 좀 느낌이 있긴 하죠. 좀 두 개 같이 나오니까 바다요정 딸인가? 무슨 관계야? 바요보다 이쁘다고?
바이오 누가 대머리라고 놀린 다음에 대머리로밖에 안 보인다고. 용커크에 바다요정은 뭐 떡상할 게 있어요 더? 바이오 옛날에 맨 처음 나왔을 때 저 한창 킹덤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랑 그때 바다요정 개사기였는데 그때 생각난다. 에픽? 오, 그린티 무스 gemstone 상향? 근데 gemstone 이미 있는데 상향이 될 수 있어요? 오, 바이오 버프 하기 전에 다른 애들 gemstone 나오면서 버프 해야 되지 않아? 언젠간 돼? 언젠간 되겠지. gemstone 2 나오면서 되겠지. 어! 아, ancient야. 어, 다음 업데이트 이건 좋은데요? 세인트릴리? 캬, 안 할 때 나온 친구라서 별이 좀 적긴 하네. 전승 이제 뭘로 받냐고요? 뭘로? 안 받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도 있었죠. 용커클. 전승 안 받아도 이미 별 많이 달아줘가지고 킹덤에 얼마를 박았지? 아니 잠깐만. <laughs> 어, 두 개, 두 개, 두 개. 생각해보니까 전승을 굳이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제가 받긴 했거든요, 킹덤에. 큰일 났네. 에픽 린저. 린저야, 비스트 나왔니? 어떻게 생각해 너는? 린저의 머리색은 빨강색. 비스트. 아, 크림소다. 오, 용커클. 자, 하나만 주세요 비스트. 아, 에픽 그만. 와우, 수염 뽑아버리고 싶게 생긴 쿠키. 다음. 수염 좀 부담됨. 되게 약간 <laughs> 말랑하게 생겼어 일러스트에서 보면. 계열받아요 그냥. 그래도 일단 에픽 가자! 비스트 가자 우리. 아, 에픽 의적캠. 다음 용딸. 의적 나오니까 든 생각인데 제가 킹덤 시작한지 지금 한 반년 지났잖아요. 지금까지 게임하면서 에픽 확정 상자들을 하나도 안 까가지고 지금 창고에 있는 에픽 완제만 한 20개 넘거든요. 뭐 패키지로 팔 때마다 다 사가지고 그냥 어디다 써야 되지? 에픽? 아니 근데 그거 상자 까서 만렙 찍으면 뽑기에서 나올 때마다 열받을 것 같은 거임. 너무 뽑기를 많이 해가지고. 에픽 크림소다. 근데 킹덤은 약간 뽑기가 본체인 것 같아. 뽑기가 유일한 컨텐츠다. 뽑기가 가장 재밌어 이게 게임이. 다음 용커클. 오, 두 개 쌍란. 비스트 하나만 주세요. 와, 뭐야? 캬, 이 친구 뽑기에서 나오는 거 거의 처음 아닌가? 아니 모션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하도 안 나와가지고. 와, 근데 왜 이렇게 좀 간지나냐. 지금 옆 동네에서 활개치고 있는 용한 드래곤이랑 지금 좀 비슷하죠? 아이고, 비스트 뽑기 미션 성공! 아니 나와주긴 하네요. 오늘 ancient beast legendary 하나씩 보고 간다. 그래도 두 개였지? 아니 크림소다까지 하나 챙겨가 주면서 좋아요. 다음 안전자산? 아니 뽑을 때까지 뽑으면 확률은 100%다. 지금 얼마나 뽑았지? 크림소다. 야, 이쁘긴 해. <laughs> 이쁘긴 해. 두 번만 더 나오면 되긴 하네요. 뽑아볼까? 용커클. 아니 뭐야, 레전더리? 더 뽑길 잘했네. 바람궁수까지. 좋은데요? 하나 부족해서 별 못 달고 있었는데 언젠간 gemstone 나오겠지. 바람궁수도. 처음 시작했을 땐 필수였는데 지금은 좀 폼 많이 죽었고. 다 왜 서리여왕 아니냐고요? 저 진짜 엮지 말아주실래요? 아니 악질 우결충 쿠키들이 자꾸 서리여왕이랑 엮는데 남입니다. 남. 모르는 쿠키요, 모르는 쿠키. 에픽? 잠깐. 옆 동네 픽업이긴 해도 괜찮아. 얼마나 많이 뽑은 거야? 뽑기를 하도 많이 해서 그런지 초월이 되네. 크소 한 번만 보자. 용커클. 마지막 뽑기 되나요? 가자! 크림소다! 그렇지! 아니 이게 모션이 완전 모탑 모션이랑 똑같잖아. 이거 모탑 포즈 아니에요 이거? 이쁘다 이뻐. 근데 모탑에서 크소 직접 써보면 진짜 겁나 어렵습니다. 이게 난이도 쉽지 않은데 킹덤은 어떨지 한번 성능 테스트 해보러 가죠. 오븐브레이크 가도 빡세. 일단은 뽑기는 여기까지 하고 크림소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거나 들고 스킬이 잘 보면 크림소다의 힘으로 적을 3번 베어 피해를 준다. 여기도 특수 스킬 거기 3번이었으니까 여기도 3번. 그래서 마지막 일격은 적에게 물속성 피해 증가를 부여하고 반드시 치명타로 적용되며 몬스터 대상에겐 추가 피해를 입힌다. 물덱에 그냥 쓸 것 같은 이 느낌. 자신에게 방과후 수련과 공격속도 증가를 부여한다. 방과후 수련은 기본 공격 시 물속성 피해 추가. 그 다음에 물속성 스킬을 보유한 쿠키에게는 치명타 확률 증가와 물속성 공격력 피해 증가 버프를 부여한다. 그냥 물덱이네, 물덱. 스킬이 물덱 서포터 느낌인데요 그냥. 바로 찍어. 대충 들고 한번 쳐봅시다. 아레나로 가. 아레나 퀘스트 깰 겸 공속 올려 그냥. 지지 않을까요? 얘네한텐 안 지지. 스킬 한번 봅시다. 바다요정 슈퍼 gemstone 나오면 같이 떡상하려나? 아레나에선 안 쓸 것 같은데 그냥 덱에서 쓰이겠네. 오, 스킬 발동하면 3연속 공격. 근데 확실히 레저네이션트 비스트 아니니까 이펙트가 좀 심심하긴 하네. 자, 그러면 섀도우 밀크 없는 상대 찾아가지고 칠라 했는데 다 섀도우 밀크가 있어버림. 어떡함. 자, 우리 알아서 살아서 딜하는 거야. 알살 딜. 오케이? 가자! 난 크소 믿어. 스킬을 발동하면 착착착. 역시 에픽 다리에게 비스트 레전더리와 같은 느낌을 기대하면 안 되는 건가? 야, 살아! 아, 고드름 예티 이 자식. 이러고서 결과창 봤는데 퓨어 바닐라가 딜 더 잘했으면 어떡함. 두렵다. 와, 진짜예요. <laughs> 그냥 물속성 덱 서포터 느낌으로 예, 쓰시면 될 것 같다. 물덱 한번 해보고 가죠, 마지막으로. 자, 어디 한번 물덱 한번 써보겠습니다. 출발. 홀베랑 이터널 슈가가 있는데 바유야, 스킬 좀 써봐. <laughs> 그만 맞고. 그래. 바유 살아났다. 다시 죽음. 아니, 져서 쪽팔렸는지 봉인 상태로 다시 돌아갔는데요. 따뜻한 마음 다시 구해오라는데. 물덱은 이벤트 모드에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실전 가능성 제로의 물덱 알아봤고요. 버닝 담비 뭔데 이길 수 있나? 가자! 물 vs 불. 바로 그냥 산산조각. 알아봤습니다. 그냥 그렇다. 예. 아무튼 오늘 모탑에서 이제 수입한 크림소다 맛 쿠키 한번 뽑기랑 사용까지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